형들, 오늘도 비트코인 슬금슬금 눈치게임 시작한다. 이 오르락 내리락 헷갈리는 장에서 이것도 모르면 그냥 또 세력한테 털리는 거야. 헷갈릴 때마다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? 바로 지지선 저항선이야. 솔직히 이거 보면서 이 단순한 선 몇 개 긋는 게 뭐가 대단하다고? 근데 그 단순한 선 잘못 찾으면 계속 당해서 계좌 녹아내리는 거 모르지? 여기서 승패가 갈린다니까. 지지선 저항선 단번에 찾는 방법 바로 알려줄게. 복잡하게 선 백만 개 그어놓고 나 진짜 완전 프로 같다 이러고 있어? 절대 하지마. 고수들 보면 저게 다야? 할 정도로 엄청 심플한 거 모르지? 이것만 기억해. 차트에서 여러 번 가격이 되돌려지거나 오랫동안 머물렀던 그 자리를 집중하란 말이야. 캔들이 위아래로 부딪히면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고 멈춰섰던 자리 있지. 거기가 바로 매수매도 세력들의 심리싸움을 한 자리야. 여기서 지키면 반등, 뚫리면 하락이나 급등으로 이어지는 결정적인 변곡점이 되는 거야. 가장 돋보이는 몇 군데만 잡아도 충분해. 이게 바로 내 차트의 뼈대가 될 실전용 지지 저항 라인이야. 형들, 지지 저항 제대로 못 잡으면 평생 차트에 흔들리다가 길 잃고 계좌만 박살 나는 거야. 딱 중요한 자리 한두 개만 제대로 잡아보는 연습하자고.